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용덕초등학교 오 학년 김세은, 임수빈,
이승훈,
장세야입니다.
우리가 보드게임은
추천하는
부루마블입니다.
Let's go!
Let's go!
부루마블은 한국의 씨앗사에서 만든 재산 증식형 보드게임입니다.
두 명에서 네 명까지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부루마블 상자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먼저 설명서와
부루마블 판이 있고
또 황금 열쇠와
시약서,
돈들과
카드꽂이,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건물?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비행기와 주사위가 있습니다.
그러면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네!
말판을 펴서 가운데 놓고 둘러앉습니다. 황금 열쇠를 말판 위에 엎어놓고 비행기를 출발지에 나란히 놓습니다. 각 플레이어는 은행에서 지폐를 받습니다. 오십만 원 세 장, 십만 원 열 장, 오만 원 다섯 장, 이만 원 다섯 장, 만 원 다섯 장, 오천 원 다섯 장, 천 원 다섯 장. 선을 정하고 시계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내 순서가 되면 주사위 두 개를 같이 던져서 나온 숫자의 한 만큼 이동합니다. 단 두 개의 주사위의 숫자가 같은 수로 나온 경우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도착한 곳의 증서를 살 수 있습니다.
맞아 맞아. 내가 계속 기름이 좋지.
아, 이, 아, 아, 스트레스, 아, 스트레스.
Oh my god.
후반전을 시작하면 자기가 갖고 있는 증서에 적힌 금액대로 돈을 은행에 지불하고 별장, 빌딩, 호텔을 짓습니다.
아, 바로 걸린다.
다른 플레이어의 말이 자기가 소유한 대지에 멈추면 씨앗 증서 뒷면의 통행요금표에 적힌 대로 요금을 받습니다.
바로 걸린다. 아.
돈, 돈이 없네.
어, 내 땅에 걸렸네? 이십만 원 줘.
빡쳤지?
응?
상대방에게 지불할 통행요금을 충분히 가지고 있지 않을 경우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건물을 은행에 팔아 처분하거나 증서를 상대방에게 인계할 수 있습니다.
어?
음, 간단하게 삼백만 원.
나 돈 없는데 그 대신 그 돈만큼 땅을 줄게.
어.
지불할 능력이 전혀 없을 때에는 파산합니다.
일, 이. 야, 어디 보자. 몇 원?
야, 야, 연속으로, 어?
몇 원?
에이, 한 삼백만, 아니 사백이었나? 아니 삼백만 원이었나?
나 일단 이거. 아, 없어. 아, 안 해.
파사, 아, 야, 이 아, 안 해?
안 해.
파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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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이, 나.
아.
게임 종료 시 가장 많은 재산을 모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얼마? 얼마? 땅까지 합쳐서 땅까지 땅까지 계산해야겠네.
나 <laughs> 천만 원.
어?
천만 원.
천만 원밖에 없어?
어.
헤매. 왜 이래?